백합과의 다년생 식물인 아스파라거스는 봄에 죽순처럼 올라오는 어린 순을 식용으로 이용하는 서양 채소인데요. 아스파라거스는 비타민과 아스파라긴, 폴리페놀, 아스코르빈산 등 인체에 유익한 영양소가 많아 식품적 가치가 높고 혈관 경화 방지, 이뇨작용, 방광결석, 변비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특별한 기능 덕분에 아스파라거스는 미국과 유럽은 물론 일본과 국내에서도 소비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채소의 왕이라 불리는 아스파라거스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지상부의 경엽, 즉 지상경과 지하부의 지하경 및 저장근으로 구분하는데요. 지상경은 보통 줄기라 부르며 어린 줄기를 식용으로 이용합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암수 땅그루로 성비는 거의 일 대 일이나 실제로는 숫그루의 비율이 약간 높은 편입니다. 암그루는 초장이 길고 줄기가 굵으며 줄기수가 적고, 숫그루는 초장이 짧고 줄기수가 많으며 생장도 암그루보다 빨라 수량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많기 때문에 숫그루를 선별하여 심는 것이 재배할 때 유리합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색깔에 따라 그린 아스파라거스, 화이트 아스파라거스, 퍼플 아스파라거스가 있는데요. 아시아에서는 그린 아스파라거스를 먹는 반면 서양에서는 당도와 식감이 좋고 사포닌 함량이 높은 화이트 아스파라거스를 즐깁니다.
화이트 아스파라거스는 움이 트기 전에 흙을 덮거나 차광망을 덮어 어린 순을 재배하면 되는데요. 재배와 수확에 노동력이 많이 들어 면적이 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그린 아스파라거스에 비해 단가가 높아 틈새 소득 작물로 각광을 받고 있는 만큼 재배 여력이 있는 농가라면 화이트 아스파라거스 재배를 적극 추천합니다.
아스파라거스는 그린 재배와 화이트 재배로 나눌 수 있는데요. 세계적인 추세나 국내 소비의 대부분은 그린 재배이며 작형은 노지 재배, 반촉성 재배, 촉성 재배, 억제 재배로 구분합니다. 노지 재배는 자연 생육 사이클을 이용한 기본 작형으로 오, 유월에 수확하는데요. 반촉성 재배는 봄에 하우스나 터널 피복으로 지온과 기온을 높여 움이 트는 것을 촉진시키는 작형으로 노지보다 이, 삼 개월 일찍 수확할 수 있습니다.
촉성 재배는 밭에서 이, 삼 년간 키운 포기를 가을에 캐 하우스 안에 밀식해 가온 재배로 정식한 지 삼십오에서 사십 일부터 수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억제 재배는 노지 재배나 반촉성 재배의 봄 수확이 끝난 다음 줄기를 키우면서 팔에서 시월에 나오는 순을 수확하는 작형입니다. 화이트 재배는 그린 재배에 준하는데 재식거리를 넓게 하고 우미 트기 전에 배토해 어린 순을 연백시키는 점이 다릅니다. 파종 및 육묘 방법은 일 년생 묘 이용, 포트 육묘, 셀 성형묘, 포기 나누기 육묘에 따라 다른데요. 일 년생 묘 이용은 파종상이나 육묘 상자에 파종한 묘를 일 년간 육묘하는 방법으로 묘가 크고 정식 후의 생육도 안정되어 좋습니다. 방법은 파종 상자 등의 무병 상토를 이용하여 오 센티미터 간격을 줄뿌림하고 충분히 관수한 다음 하우스 안의 온도를 이십에서 이십오 도로 관리합니다. 파종 후 오십에서 육십 일 정도 되면 줄기수 세 개에서 네 개, 뿌리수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묘를 봄밭에 정식하기 전에 먼저 가식을 하는데요. 노지 육묘 포장은 십 아르당 퇴비 이 톤, 질소 십오에서 이십 킬로그램을 시용하고 경운한 다음 구십에서 백이십 센티미터의 이랑을 만들어 흑색 멀칭을 하고 두 줄로 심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봄에 파종할 경우 그 해에 약 이십 퍼센트가량 개화하고 이 년째에 백 퍼센트 개화합니다. 따라서 개화 전에는 암수 구별이 어렵기 때문에 묘상 면적을 넓게 해 생육을 촉진시켜 일 년생 묘의 개화 주수를 많게 해 일 년생 숫그루만을 골라 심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한번 정식하면 십 년 이상 장기 재배되기 때문에 포장 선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 정식 후에는 토양 개량이 어렵기 때문에 정식 전에 반드시 토양 진단을 해 피에이치를 교정하고 인산과 유기물을 뿌려야 하는데요. 뿌리가 일 미터 이상 깊게 뻗는 것을 고려해 땅 아래까지 충분히 개량하고 정식 포장은 비옥하고 부드러우며 배수와 보수 그리고 통기성이 좋은 땅을 선정합니다. 이때 토양 개량은 땅 깊이 사십 센티미터 이상, 지하수위 오십 센티미터 이하, 피에이치 육 점 영에서 육 점 오, 이씨 영 점 이에서 영 점 육 미터 퍼 세크를 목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식 시기는 늦가을 경엽이 고사되고 나서 또는 이듬해 삼월 하순에서 사월 상순경 새순이 나오기 전인데요. 가을 정식은 새로운 뿌리의 발생이 적고 동해 우려가 있으므로 일반적으로 봄 정식이 활착이 좋습니다. 그러나 따뜻한 곳에서는 시월 하순에서 십일월 상순경 지상부가 죽은 후에 심기도 합니다.
재식 밀도는 이랑 너비는 백이십에서 백팔십 센티미터, 주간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깊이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하고 이랑 중앙을 약간 높여 인화를 중심으로 뿌리를 좌우로 펼쳐 심으며 복토를 십 센티미터 정도 해준 후 관수를 충분히 해 뿌리 내림을 좋게 해줍니다.
시설 재배에서는 작업성을 고려해 이랑 너비를 조절해주고 있는데요. 암수 판별을 고려해 재식 밀도를 두 배로 해 육렬로 심은 뒤 암그루는 캐내버리고 수그루만 옮겨 심는 방법입니다.
봄밭에 정식 후 일 년 차에는 줄기와 잎이 적어 지면에 잡초가 많이 생깁니다. 따라서 통로에 왕겨나 볏짚을 덮어 잡초 방제와 토양 수분 유지에 유의하고 봄 수확 후 이듬해 수량을 늘리기 위해 직경 십이 밀리미터 전후로 반듯하게 자란 줄기를 주당 네 줄기에서 여섯 줄기 정도 남겨 줄기 세우기를 합니다. 줄기를 세우는 시기는 작물이 몇 년생인지와 세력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너무 늦으면 이듬해 수량 감소의 원인이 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또 아스파라거스는 지제 부분이 연약해 쓰러지기 쉬운데요. 쓰러짐을 막고 통풍과 광합성을 좋게 하기 위해 지주 세우기와 순자르기, 가지치기 등을 해야 합니다. 순자르기는 줄기가 연할 때 하는 것이 좋으며 백에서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한 번 자른 후 팔월까지 이, 삼 회 더 잘라 키가 백오십 센티미터 전후가 되게 합니다. 지주를 세울 때는 다섯에서 여섯 포기 건너서 높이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주를 세우고 끈으로 고정해줍니다. 그리고 줄기가 너무 자라면 포기 중심부의 그늘이 져 광합성을 충분히 할 수 없기 때문에 가지치기를 해 통풍과 햇빛이 잘 들도록 해야 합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다비성 작물로 비료가 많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정식 후에는 해마다 정도를 고려해 시비량을 차츰 늘리는데요. 이른 봄 싹이 나오기 전에 전체 시비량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기비로 주고 봄 수확 종료 후 줄기 세우기 전에 삼십 퍼센트를 시비하여 줄기 세우기가 끝나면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시비합니다. 또한 비료를 관수와 함께 하는 것도 비료의 효율과 뿌리 흡수율을 높여 여름 수확량이 증가합니다. 물관리는 아스파라거스의 수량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만약 토양의 수분이 부족하면 새싹이 크게 감소하기 때문에 봄철 싹이 나오기 전부터 가을철 잎 색깔이 변할 때까지 정기적으로 관수해줘야 합니다. 특히 시설 재배에서는 적극적인 관수를 할 경우 연작 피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정식 후 이 년째 봄에는 수확을 하지 않고 줄기와 잎의 생육이 충실하게 자라도록 하는데요. 정식 삼 년째 봄에는 순이 지상으로 이십오에서 이십칠 센티미터 자란 것만 골라서 땅속 일에서 이 센티미터 깊이에서 자르는데 생장이 왕성할 때는 아침 저녁으로 수확합니다. 수확 기간은 삼 년째 이 주간, 사 년째 사 주간, 오 년 이후에는 육에서 팔 주간을 기준으로 하되 초세에 따라 조절하도록 합니다. 수량은 포기의 재배 년수와 지역, 수확 기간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정식 후 육에서 칠 년까지는 증가하고 칠에서 팔 년경에 최고 수량이 되며 이후에는 비슷해집니다. 십오에서 십육 년까지도 수확을 하나 십 년 정도 되면 갱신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스파라거스 순의 규격은 사 등급으로 구분되는데요. 순의 길이가 이십에서 이십칠 센티미터이고 순의 직경이 이십 밀리미터 이상이 대, 십육 밀리미터 이상 대, 십이 밀리미터 이상 중, 그리고 팔 밀리미터 이상 소로 구분하며 출하는 일 킬로그램 소포장이나 십 킬로그램 포장으로 합니다. 수확한 어린 순은 다른 채소에 비하여 호흡작용이나 호흡에 따른 발열이 커서 선도 유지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수확 후 품온을 상승시키지 않도록 서늘한 장소에서 선별 포장해 신속하게 예냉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냉은 냉각 속도가 빠른 강제 송풍식이 좋으며 저장 온도 영에서 이 도, 상대 습도 구십오에서 백 퍼센트에서 이에서 삼 주간 저장이 가능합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전 세계인이 즐겨 먹는 채소로 수출이 유망하고 국내 소비량 역시 매년 증가하고 있어 판로 확보에 유리합니다. 또한 타작물에 비해 경영비가 매우 적은 편에 속해 농가 소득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넓은 시장과 높은 소득을 기대할 수 있는 아스파라거스 재배에 지금 도전해보세요.